안녕하십니까, 디지털 텃밭 농부입니다. 오늘 일주일 만에 또 나왔고요. 지난주에 칼슘, 하이칼슘 19와 그 다음에 바이백신이라는 것을 처리를 해주고 일주일 만에 왔습니다. 일주일이 얼마나 길게 느껴졌는지, 또 무배추, 쪽파 자식들이 잘 크고 있는지 너무너무 궁금해서 진짜 텃밭을 빨리 나가보고 싶었으나 회사를 다니기 때문에 주중에는 나올 수가 없었습니다. 일주일 만에 이렇게 텃밭에 또 아침에 일찍 눈이 떠져서 나왔는데요. 너무나 예쁘게 잘 자라고 있는 것을 보면서 뿌듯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배추는 이 정도로 지금 자라고 있어서 지금 결구가 시작되기 직전이고요. 무도 밑에 보면 이제 무가 생겨나서 비닐 피복한 거를 찢으면서 나오려고 하는 그런 단계입니다. 저쪽에는 이제 종자로 파종을 했던 부분들도 저렇게 많이 자랐습니다. 쪽파도 이렇게 잘 크고 있고요. 전반적으로 지금 옆에 텃밭과 이웃 텃밭과 저희 텃밭의 배추 상태들을 보면 지금 현재 상태까지는 굉장히 잘 자라고 있는 모습들이 보입니다. 하지만 또 이런 가운데에서도 3차 방제를 오늘 할 것인가 아니면 2차 추비를 줄 것인가 좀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 고민을 했는데, 어찌됐든 배추 결구가 시작되면서 또 이제 그 해충들의 공격도 심해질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현재까지는 상당히 상태가 좋습니다. 그러나 예방 차원에서 한 번 더 방제를 하는 것이 맞다라고 좀 생각이 들고요. 그래도 다행인 것은 인근 텃밭, 이웃 텃밭들에 보면 배추 상태나 이런 것들이 아직까지 여기도 상태들이 좋습니다. 이렇게 좋은 거는 해충들이 옮겨 다니지 않을 것이다 라는 이런 약간의 안심이 될 수 있는 거고요. 전반적으로 저희 쪽에 주변에 인근 텃밭들은 전체적으로 잘 크고 있는 상태입니다. 아무튼 그래도 오늘은 해줘야 될 작업이 3차 방제를 하고, 내일은 와서 2차 추비를 주고, 그리고 여기 보이는 이쪽에다가 내일 마늘 1차 파종을 하는 그런 시간을 가져가려고 합니다. 의성 씨마늘을 구매를 했고요. 오늘 저녁에는 씨마늘 종자 소독을 한 다음에 내일 아침에 나와서 마늘 파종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간단히 3차 방제를 하고 오늘은 작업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벨스모로 3차 방제를 마쳤습니다. 벨스모는 물 20리터에 10ml를 희석을 해서 뿌려줬고요. 옆면 시비로 뿌려줍니다. 그렇게 하면은 각종 나방류의 전문 약제로서 알과 유충을 48시간 내에 확실하게 다 사멸시키는 그런 좋은 약입니다. 벨스모로 3차까지 방제를 했고요. 이제 내일 와서는 영양제와 그 다음에 2차 추비를 줄 계획이고요. 그 다음에 이쪽도 솎아주고 저쪽 끝에 마늘 파종이 내일은 메인 작업입니다. 여기 보이는 이 밭도 사실은 이제 2차 마늘 파종을 하기 위해서 이 자리를 내일 비워주는 작업도 좀 해야 됩니다. 솎아주는 작업도 할 거고요. 아무튼 이렇게 해서 전반적으로 지금 현재 건강하게 굉장히 잘 크고 있습니다. 작물들이 잘 생육을 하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지금 뭐 해충에 대해서 이파리가 구멍이 나거나 하는 것들은 거의 없고 잘 크고 있는 걸 확인했습니다. 이렇게 잘 크고 있는 거가 얼마나 궁금했는지 일주일이 참 길고 길게 느껴졌던 그러한 나날이었습니다. 오늘 확인했고 내일 또 와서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